샷을 할 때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보세요. 백스윙 때는 헤드가 뒤로 가요. 몸 뒤로. 지금 뒤로 빠진 거예요. 몸 뒤로. 그래서 이걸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몸을 이렇게 밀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을 치는 분들이 있어요. 거기다가 공은 또 똑바로 치고 싶기 때문에 다시 이걸 똑바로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이 자세를. 네, 그렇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. 근데 안 돼. 이걸 지금 보시고 또 유튜브에서 댓글이나 뭐 이렇게 생각으로 아, 또 오버한다 그런 사람이 어딨냐 했는데, 오늘 제가 저희 회원 중에 한 분이 그러신 거를 보고 아, 이걸 영상으로 찍어야 되겠다. 정말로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자기는 자기 스윙을 모르잖아요. 그죠? 자, 습관이 백스윙 때 헤드가 뒤로 갔으니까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몸을 다시 미는 거죠. 이걸 회전하는 게 아니라 헤드가 이미 회전을 했기 때문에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몸을 스웨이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꼬임이 없죠. 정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걸 다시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옆으로. 그렇죠. 그래서 자, 말 필요 없어요. 오늘은 굉장히 짧게 끝납니다. 이거를 연습장에서 꼭 하시는 거예요. 자, 굉장히 간단해요. 클럽 헤드를 연습스윙 할 때 앞으로 무릎 높이를 들고 하는 거예요. 헤드가 무릎 높이. 이거는 뭐 배꼽이나 가슴이죠. 이거는 발목이고 복숭아뼈고 무릎 정도의 높이로 두는 거예요. 이렇게 두면, 자, 이게 뭐 거짓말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었는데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이렇게 무릎 높이에 두고 연습 스윙을 하면 나도 모르게 회전이 돼요. 거짓말 같죠? 네, 거짓말 같죠? 왜 그러냐면, 자, 보세요. 이러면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. 들었으니까 뒤로 가게 돼 있어요. 몸이 돌게 돼 있어요. 이거는. 왜 그러냐? 자, 우리가 필드 나가면 공이 내 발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거를 무슨 lie라고 하는지 아시죠? 프로들이 이런 lie를 뭐 회원님 아니면 캐디분들이 고객님 그런 데서는 무슨 lie예요? 공이 어디로 가요? Hook lie라고 해요. Hook lie. 왜 그러냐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위쪽에 있기 때문에 헤드가 돌아가면서 맞고 어드레스 자체도 이 자체가 왼쪽으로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놓고 지면에서 무릎 높이로 놓고 백스윙을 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돌아가요. 이게 정말 이렇게 놔두면 돌아갈 거 아니에요. 밑으로 놔두면 들리는 거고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놔두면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연습스윙 할 때, 아, 내가 분명히 짧게 끝난다는데 좀 말이 기네. 자, 다시 갈게요. 연습스윙 할 때 들고 연습스윙을 하는 거예요. 일단 백스윙을. 그럼 몸 회전 먹기가 더 좋겠죠? 회전이 먹어요. 그리고 자, 갔어요. 그럼 다시 아까 hook lie라 그랬죠? 당연히 그 위치로 다시 오면 헤드가 돌아가게 돼 있어요. 들고 지면에서 들고 하면 헤드가 돌아가기 때문에 hook lie고, 지면보다 밑으로 가면 헤드가 안 돌아가서 열리기 때문에 slice lie라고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연습스윙을, 이거 정말이에요. 지금 딱 보시고 바로 연습장 가시면 연습스윙을 이렇게 두 번만 딱 하세요. 들고 무릎 높이에 들고 백스윙 갔다가 휘두르고 다시 무릎 높이로 들어서 무릎 높이에 놓고 들어서 다시 휘두르고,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백스윙은 회전이 되고 다운스윙 때 임팩트는 자연스럽게 헤드가 돌아가게 돼 있어요. 몸 돌리고 헤드 돌리고 요 이미지를 갖고 스윙을 하면, 자, 지금 연습스윙 했던 걸 기억하시면 돼요. 기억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몸이 기억을 하니까. 그렇죠. 이렇게 하면 공이 아무래도 10초 전에, 자, 다시 마지막에 오늘 짧게 끝낼 거니까 10초 전에 몸이 회전하고 다운스윙 땐 헤드가 회전했던 느낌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 느낌으로 많이 생각 안 해도 돼요. 몸이 기억하니까.
그렇죠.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. 그래서 앞으로는 모든 채를 지면에서 들어서 무릎 높이에서 연습 스윙을 한다. 요거 포인트입니다. 이거 꼭 해보세요. 되게 좋아요.